안녕하세요. 쭉쭉빵빵 닭이 엄마입니다. 오늘 막 웬 바람이 불고 막 먼지가 얼마나 날리는지, 먼지 모래바람이 날리는지 진짜 바깥 활동을 제가 많이 줄이고 가게에서 혼자 앉아서 오늘 공부 다육식물이란 어떤 식물인가에 대해서 많이 혼자 연구했답니다. <laughs> 제가 매장에 주말이라 봄이라 매장에 제가 자주 나가요. 주말만 되면 나가는데 매장 가면 손님들이 많은데 아니 와서들 하소연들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선 이렇게 이쁘고 잘 크는데 자기가 데리고만 가면, 자기 집에만 가면 다육이가 모습 이상해지고 죽는다는 거예요. 아우, 여기서 뭐 보름에 한 번 물 주라 그래가지고 줬는데 왜 죽는지 모르겠다고 정말 그러는데 옆에서 지켜보기 참 안타깝더라고요. 뭐 저도 잘 모르는데 뭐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뭐 붙잡고 가르쳐 준다는 것도 우습고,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깝고, 아, 다육이를 키우기는 데려가 너무 이뻐서 데리고 가서 키우기는 키우는데 다육식물에 대해서 어떤 식물인가에 대해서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내가 스스로 알고자 하지 않으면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제가 이 다육식물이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아는 다육식물이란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제가 아는 다육식물은 이렇게 건조 기후나 사막 모래 환경에 적응하기 위하여 다육질의 몸에 이렇게 다육질의 그 몸에 뿌리, 줄기, 잎에 물과 영양을 듬뿍 저장하고 있는 식물을 말한답니다. 또 얘네들은 척박한 환경, 강수량이 적고 아주 건조하며 이렇게 밤낮에 기온차가 엄청 심한 그런 서늘한 기후에서 살며, 또 높은 산의 절벽, 여름에도 높은 산은 밤에 얼마나 춥겠어요. 그리고 해변가 절벽 그 등에 서식하는 다육이로 그 자생지의 그 특성을 좀 이해하고 키운다면 잘 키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렇게 선인장들도 알로에도 그렇고 다 다육식물에 속하고 다년생이 많아서 관리만 잘하면 사람보다 얘네들이 오래 산다고 합니다. 또 다육식물은 온도, 햇빛, 수분 등에 따라 이렇게 물이 들고 노랗고 빨갛게 변해 계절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실내에서는 키울 수가 없고요. 이렇게 집안 실내에서 막 겨울에도 다육식물들을 들여놓고 따뜻한 환경에서 통풍도 안 되고 키우는데, 이렇게 가서 보면은 아주 다육식물들이 꽃대를 올리고, 이 모든 식물들, 거의 많은 식물들이 꽃대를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꽃대를 올려도 왜 이렇게 건강하게 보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건강해 보이진 않은데 꽃대를 다 올리고, 그래서 다육이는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 추위에도 강하니까 베란다에서 키우면 됩니다 했거든요. 가르쳐 드렸더니 베란다에서 얘네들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얼마나 잘 크는지. 겨울에는 좀 보온에 거실 문을 조금 열어놓는다든가 보온에 조금 신경 쓰면 얘네들 겨울에도 그렇고 충분히 잘 크고요. 또 실내에서는 이렇게 통풍이 안 되잖아요. 통풍도 안 되고 햇빛도 좀 부족하고, 이제 베란다가 없는 분들은 또 창가는 있잖아요. 통풍 잘 되고 환기가 되고 햇볕이 있는 그런 창가에 두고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동형하형 춘추형이 있어요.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을 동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봄, 가을, 겨울 이렇게 성장하고, 하형은 여름, 봄, 가을, 춘추형은 봄, 가을에 이렇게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고, 또 얘네들도 휴면을 해요. 요런 아이들은 또 여름에 좀 방그늘에서 장마 때는 좀 쉬게 해줘야 되거든요. 휴면기가 있고요. 또 여름 또 장마엔 얘네들이 너무 고온 다습하니까 힘들어하니까 물주기를 좀 피하시고, 겨울엔 또 일반적인 다육인 물을 또 줄이고 봄, 가을에 물 충분히 주어서 키웁니다. 그리고 저도 키우면서 제일 힘든 게 물 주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 일반적인 그런 다육이 물주기는 잎이 다육질이라 잎에 살이 찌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 잎에 이렇게 아랫잎이, 맨 아랫잎이 뭐 요 아랫잎들이 이렇게 뭐 쪼글쪼글 한다든가 만져서 말랑거리고 또 물 달라고 하면 요런 애들은 막 주름이 생겨요. 짜글짜글해져요. 그러면 또 물 주면 얘네들이 탱탱해져요. 며칠 전에 짜글짜글한 애들 물 줬더니 이렇게 탱글탱글해졌어요. 이렇게 푸르죠. 그리고 속흙까지 바짝 속흙까지 이렇게 화분 속 흙까지 말랐을 때 이렇게 물을 듬뿍 주시고 화분 밑으로 얘네들이 충분히 이렇게 화분 속이 충분히 젖었다 싶을 때까지 저는 물을 주고요. 또 여러분들 또 잘 모를 때는 또 다육이 성질을 파악할 때까지는 물 조심해서 조금씩 주며 관찰하시면 됩니다. 또 물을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또 건조하게 항상 물도 조금 주고 건조한 거를 좋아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잘 관찰하시고 조금만 이렇게 사랑과 관심으로 이렇게 자주 들여다보고 하면 얘네들 알 수 있고요. 잘 성장하는데 또 얘네들이 또 이상이 있을 때 또 관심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빨리 발견할 수 있고요. 또 물렀거나 하면 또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또 심으면 얘네들이 또 뿌리 잘 내려요. 또 줄기가 물르면 또 이제 잘라서 또 얼굴만 또 심어도 얘네들 뿌리 잘 내리고 또 그래도 얘네들은 다육이들은 정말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죽어도 죽는 게 아니에요. 죽어도 얼굴도 남기고 또 잎장을 뜯어서 잎꽂이도 하면 되거든요. 잘 자라요, 얘네들이. 하니까 여러분들 또 키우시면서 죽일 수도 있고 하잖아요. 저도 키우면서 여러 보냈는데, 많이 보냈는데, 보낼 수도 있고 하는데 너무 또 막 내 손이 뭐, 내 손에만 얘네들이, 내 손이 뭐 마의 손인지 뭐 키우다가 보면 죽일 수도 있고 하는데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조금씩 배우고 경험으로 이렇게 키우다가 보면 저희들도 어느 순간 고수가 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저랑 같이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같이 함께 배워가면서 키워봐요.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